이번 총선의 절대 명제이자 국민 명령의 요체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것입니다. 무소속 출마는 국민 명령을 거스르고 문재인 정권을 <clears throat> 돕는 해당 행위입니다. 국민 명령에 불복한 무소속 출마에 강력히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. 당헌 당규를 개정해서라도 영구 입당 불허 등의 강력한 조치를 취하고 무소속을 돕는 당원들도 해당 행위로 중징계를 내릴 것입니다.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엄중히 경고를 합니다. 지금이라도 해당 행위를 중단하고 문재인 정권 심판의 대장정에 함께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.